안녕하세요. Doctalk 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강기림입니다. 얼굴에 비대칭이 있으신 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이 안면 비대칭 교정 치료는 얼마나 혹은 몇 회나 받아야 하나요? 인데요. 우선 비대칭된 얼굴을 교정하는 핵심은 안면뼈, 즉 안면 골격을 직접 교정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첫 일 회를 시작으로 매회 한 번씩 교정을 받으실 때마다 조금씩 개선되는 방식이 나타납니다. 그래서 일 회만 하셔도 어, 효과가 나타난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요. 안면 비대칭 교정의 가장 기본적인 치료 횟수는 일곱 번 정도로 잡아놓고 받으시는 것이 좋은데, 그 이유는 첫 일 회 교정의 효과가 나타난다고 하더라도 그 상태에서 교정을 중지한다면 그 얼굴을 유지하는 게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. 비유해서 말씀드린다면 치아 교정은 이 년 동안 교정을 받아야 하는데 두 달만 교정하고 중지하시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입니다. 따라서 일정 정도 이상의 효과와 그 상태의 유지를 고려하여 기본적인 치료 횟수를 확보해 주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 단, 안면뼈 비대칭의 교정이 목적이 아닌 미용상의 목적으로 안면 비대칭 교정을 받으시려는 분들의 경우라면 횟수를 좀 더 탄력적으로 조정해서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